이런 곳에 고비가 있다는 걸 왜 몰랐을까, 여태까지? 몇십 년 동안 와볼 생각을 안 했잖아.
<laughs> 응, 나 몰랐어.
와, 신기하네.
응, 이거 봐. 이거 봐.
와, 오오오오.
응, 됐어. 조그만 애는 쟤는.
응, 응. 일단은 손맛을 아싸, 딱딱 끊어지는 게 아주, 어우야, 아유야, 식감이, 어우, 야, 통통하게 살이 아주, 이게, 이게 아주 고사리하고 또 틀립니다, 느낌이.
어때? 어, 통통하지? 어, 얘는 쫄깃쫄깃해. 옛날부터 아버지가 이거는 고기 맛이 난다 그랬어.
어. 아, 야, 이거 지금 잠깐만 시청자분들한테 가르쳐줘야 돼.
이게 참고비. 이게, 이게, 이게 잎사귀. 이게 퍼지면 이렇게 돼.
와, 이, 이게 퍼지면 이렇게, 이게 진짜 참고비입니다. 요게 풀, 어, 풀고비.
아이, 아이, 풀고, 풀고비.
이게 먹을 수 있는 요게 진짜 풀고비고, <laughs> 옆에 있는 요거 아까 제가 고비인 줄 알고 찍었던 요거, 요거, 요거는 이건 개고비입니다.
큰일 났네요.
못 먹는 거. 이거 꼭 고비같이 생겼는데 희한하죠. 요, 요거는 못 먹는 희한하게 요, 요 엄청 많습니다. 이런 개고비. 이, 요게 진짜 요게 이제 풀고비. 아까 꺾은 그 약간 검은 색깔 나는 거는 그 참고비고, 요거는 어 이게 풀, 풀이 아니라 털 같기도 한데 하여간 여하튼 몸 이 줄기에 이렇게 풀이 쭉 이게 붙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걸 풀고비라고 한답니다. 이름이. 정식적인 명칭은 뭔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인터넷 찾아봐야 되는데 집사람이 그러는데 요거 이제 어렸을 적에 아, 부모님이 영호님이 풀고비라고 그랬답니다. 요거 먹을 수 있는 겁니다. 여기 두 가지 종류 지금 먹을 수 있는 거, 참고비하고 풀고비. 아까 좀 전에 뜯었 거는 참고비고 요거는 지금 풀고비입니다. 어떨지. 어우, 탁 소리가 나는 게 요게 아주 어, 와, 털이 북실북실합니다. 이게. 어우, 오, 털이, 털이 아주 북실북실합니다. 이게. 와, 요거는 아주 느낌도 뭐 뚱뚱하고, 오, 이게 아주 꺾는 재미가 또 이, 이, 있네. 이게 희한하게. 와, 오, 그러니까, 오, 야, 이거 엄청, 엄청 단단, 단단한 것 같습니다. 오, 와, 이 지금 이만큼, 이만큼 뜯었습니다. 여기 한 자리에서. 여기, 여기. 아, 지금 더 있습니다. 여기 또. 보면, 와, 여기. 하나, 둘, 어, 셋, 넷, 또 이거, 하고, 어, 이쪽에서 또 계속 지금 여기도 지금 보면 계속 이 밑에 아주 작아작아하게 계속 뽕뽕하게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거 이건 작아서 지금 둘, 놔둘 건데, 어, 여기도, 여기도 지금 보시면, 야, 이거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여기 무더기로 지금 여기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 잠깐만, 여기서, 여기서 이제 좀 큰 것만 이렇게 따겠습니다. 요거, 요거, 이런 거, 이런 거 따고, 요거 따고, 똑똑 소리가, 똑똑 소리가 나죠? 이런 거 따주고, 어, 어, 요것도 따고, 요것도 따고, 요거 이렇게 두고, 요거, 어, 어, 어. 아우, 다 땄습니다. 이제 됐고, 요거는, 요, 요, 요거는 좀 지금 딸 수도 있긴 한데, 요건 좀 다루겠습니다. 왜냐면 다른 사람이 또 와서 따 먹을 수도 있고 하니까 놔두고. 어, 여기 또 있네. 오, 야, 여기 위에 또 있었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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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있고, 오, 야, 어머나. 오, <laughs> 여기, 이거, 왕거리. 하나, 둘, 와, 세, 세상에. 와, 이거, 이거 보십시오. 야, 여기, 여기 또 있었습니다. 이 위에, 바로 위에. 와, 이거 세상에 귀한 이 고비를 이렇게, 오, 이렇게 많이 따다니. 저도 흥분이 됩니다. 이거. 이거 또 있습니다. 바로 위에. 야, 이거 송이, 꼭 송이 따는 것 같습니다. 느낌이. 야, 어, 자. 어. 야.
이봐, 그러니까 이렇게 풀어지지. 이렇게 풀고비도 이렇게, 응? 그쵸 뭐.
음.
응. 이것도 이렇게. 이런 손이 좀 많이 가지. 이것 봐, 이 풀이 이렇게 많잖아. 이거를 그렇게 흩어야 돼.
이게 찬물에 안 담그고 삶, 삶아서 그냥 식혀가지고 바로 하는 거구나.
응, 응, 응. 응, 응, 아니, 안 식혔어. 부어가 바로 했어.
근데 그게 더 잘 떨어지나 그러면?
그럼 이 참고비잖아. 이거 저번에 했던 거.
음, 음.
이건 이렇게 밀고 쭉 말리게.
음, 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저번에 쭉 말리게. 찬물에 다니까 뚝뚝 끊어지더라고. 거기가 연해서 이렇게.
아, 이건 따뜻한 거를 하면 다시 끝이 말리는구나.
응, 말리면서 끝까지 다 풀려요. 이것 봐, 끝까지. 그쵸?
음, 음. 쉽게 쉽게 풀어지는 거를.
응. 저번에는 다 끝. 어저께 꺾어온 풀고비 오늘 손질해서 놨지만 이만큼 나왔어요. 그리고 <clears throat> 삼 일 전에 꺾은 참고비는 말렸더니만 에게 세상에 요만큼 요만큼 요만큼. 아유, 진짜 한 줌 딱 나왔습니다. 한 줌.
아, 이렇게 많은 게, 응? 요만한 박은 하나 하는 게 말리면 십분의 일로 줄어듭니다. 이렇게. 그래도 불리면 한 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우, 생걸 때는 엄청 많았는데 어떻게 말리면 이렇게 작아지지? <laughs> 그래도 맛있게 감사히 먹겠습니다.
어, 이게 뭐야, 뭐?
여보, 요게 우리가 작년에 꺾은 그 고비, 참고비예요.
어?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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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응,
냉동실에 바짝 말려서 쪼글쪼글 했다가 냉동실에 얼려놨자, 말려 두었거든?
응, 응, 응.
근데 이제 이거 한번 해 먹어 보려고요.
야,
<laughs> 그러니까 이거 봐.
오, 응.
이 참고비는 한 이, 하루 정도, 하루 이십사 시간 이상 울려야 돼요. 그, 이거는 어, 어, 아유, 말려갖고 붉을 때 울려서 그러면 이게 빨간 물이 나와.
야, 바짝 말렸는데도
고비에는 약간의 그 독성물이 있어요.
독성분이 때문에.
응, 그래갖고 이런 거, 응, 이렇게 좀 불려놔요.
응. 야, 그 통통하고 그렇던 게 지금 이렇게 바짝 마른 거잖아.
바짝 말리니까 요만큼밖에 안 됐죠?
어, 어, 응.
고비가 요만큼밖에 안 됐죠? 근데 내일 한번 보세요. 얼마큼 되나? 이만큼 돼 이게. 불으면.
불어가지고, 야,
불으면 또 퉁퉁해지고 얘의 원 그게 다 나와.
어, 신기하다.
신기하지?
야, 딱 일 년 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응, 응, 한 움큼이지만 이게 아마 한 이만큼 될 걸 불으면
응? 야, 일 년 전에 이거 엄청나게, 응.
양이 많아갖고 이십사 시간 울려야 돼요.
응? 야, 옛날에 그 작년에 꺾을 때 기억이 나네, 막.
응, 응, 응. 그치.
엄청 신나게 꺾었는데, 이거.
그치.
와, 또 한번 불고서 먹어보자고.
이거 이따 저녁에 와봐요.
응, 응, 알았어.
물이 빨갛게 우러나요. 네.
와, 고비가 이렇게, 응? 담가놨더니만 이게 하루 만에 이렇게 불었네.
아니, 몇 시간.
몇 시간 만에?
음, 몇 시간 만에 이거 물 갈아줘야 되거든요. 여보, 이거 봐.
응, 물, 물도, 어.
물이 어때요?
와, 어, 어,
진짜 빨갛죠? 이게 고비의 독성분이 조금씩 조금씩 나오는 거예요.
응, 어,
그래서 요거를 그냥 먹을 경우에는 안 헹궈, 안 불리고 그러면 배 아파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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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설사하고. 그래서 요거는 요거, 어, 이렇게 돌려서 이거는 물을 갖다가 빼고, 이제 지금 한 번 뺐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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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제 또 내일 아침에 이렇게 물 우려놓으면 내일 아침에 가면 또 이렇게 빨간 물 나와요.
응, 응,
음, 그래서 담가 놓고 내일 또 한 번 뺄게요.
응.
음, 한 두세 번 빼야, 세 번 빼야 돼.
빌고 먹는 거야? 아,
응, 그럼 내일 저녁 때쯤, 어, 이제 먹을 수 있어요.
음.
한낮
그 바짝 말랐던 게 이게 다시 이렇게 좀 불어나네. 이거 보니까, 어,
불어나죠? 불어나면서 이제 굵어지기 시작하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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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이게 고살이라면 이만큼 굵었는데, 이게 볼까?
음,
이게 더 굵어져요.
음,
네, 이게 아직 덜 불었어.
음,
또 불어서.
음, 음,
신기하지? 응, 네, 아침에 또 보여드릴게.
음.
음, 야, 이건 뭐야?
이거는
오, 요거는
이거는 생강 조금 더 항상 나는 뭐든지 어, 생강청 조금씩 넣어.
생강청.
나는 만들었으니까 어차피.
음,
그리고 이거 고사리 고비잖아 이거.
음,
어, 파, 마늘, 생강, 마늘.
파 쓸은 거, 음, 마늘 다진 거,
어, 이렇게 모두 한국 양념 똑같이 넣으면 돼요.
음, 소금 한, 한 스푼, 음, 굵은 소금 한 스푼.
굵은 소금.
음.
그리고 나는 이제 막 다 넣어요. 이렇게.
뭐지? 깨?
응, 응, 이렇게.
참깨? 깨, 참깨 가루,
응. 이거 다시 다 소고기 다시 닦아서.
소고기 다시 가루.
응.
음, <clears throat>
간장도 똑같아. 간장도 한 숟갈. 이렇게 조금 넣으면 맛이, 맛으로.
음,
그러니까 양념이 거의 똑같죠? 한국은 음식은.
음.
보세요. 참기름도 조금 넣고. 그리고 볶을 때 들기름 맨 마지막에 넣어요.
들기름은 안 넣네, 들기름.
그리고 요런 데는 식용유를 넣어야 돼요.
응.
우리 올리브유 약간 좀 넣어야지만 부드러워져요. 양념이.
어,
얘네는. 안 그러면 맛이 없어. 부드러워져.
음. 많이 들어가는구만, 그래도.
이게 다예요. 그리고 어 그리고 여보, 볶기 전에 이렇게 갖고 얘네는 볶기 전에 이렇게 해주세요.
그래도 양념이 많이 들어가네, 그래도. 음, 음.
요걸로 응? 이렇게 조물조물 하세요.
어,
조물조물하고
야, 미역줄기도 이렇게 무치는구나.
그래갖고 볶으면 어, 어 똑같아. 뭐, 응.
음,
미역줄기도 얘네 볶는 거하고 고사리 볶는 거하고 똑같이 볶아.
음,
이제 여기에 물이 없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물이 좀 없잖아요. 볶을 때 얘네는 조금 볶아야 돼. 그럼 물 소주, 어, 종이컵 한 컵 정도 넣으세요. 그 물이 좀 있죠. 이렇게 흥건하죠.
음, 음,
그럼 이제 요걸 갖다가 다 물이 뚜껑 닫고 뚜껑 닫았다 열었다 하면서 물이 다 졸을 때까지만 볶으면 얘는 양념 끝.
음, 음, 음.
이것도 똑같죠? 이렇게 양념했지 아까? 그리고 조물조물해요.
야, 난 또 이거 고비 무치는 거 처음 보네, 이거.
우선은. 음, 이렇게 항상 이렇게 하면 돼.
음, 음.
똑같은 양념인데 제사할 때는 파마늘만 안 넣으면 돼요.
파 마늘은 오신채니까.
음, 오신채니까 안 넣고 먹을 때는 파마늘 다 넣고 하면 돼요.
응, 음,
여기도 물이 하나도 없잖아요.
음, 음,
지금 기름만 조금 있지. 여기도 종이컵 한 컵 정도 이렇게 넣으세요. 그래갖고 요 물이 중요한 거는 요 물이 다 졸을 때까지 바닥바닥 졸을 때까지 볶으면 돼요.
음.
음, 그러면 얘네가 다 익어요.
그렇구나.
얘네는 삶았던 거라서 얘네는 생것도 먹는 애들이고.
음, 음,
음, 됐어요. 이렇게 볶아갖고 이따 아침 먹읍시다.
음. 맛있게 볶아줘요.
네.
와, 맛있겠다.
음.
오, 냄새가 아주 좋아요.
<laughs> 미역 줄거리를 처음에 처음 막 김 올라올 때는 뚜껑 닫으면 안 돼.
응. 오, 왜?
미역은 약간 물 비린내가 나요. 물 비린내.
어, 어, 어.
그래갖고 그거를 확 날려 보내고 그 다음에 뚜껑을 닫아야 돼요.
음, 오,
이렇게 한번 한 날려 보낸 다음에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뚜껑을 닫아야 돼요.
또 그렇군요.
안 그러면 물 비린내 나.
참, 대단합니다요. 우리 개미아내님.
에휴, 부부 아내는 다 할 줄 아는 겁니다요.
오, 야, 산에서 일 꺾느라고 고생 많았는데, 응?
<laughs>
근데 재밌었는데 또.
어, 올해도 가봐야지.
음, 야, 올해 또 있을까?
어, 올해, 올해도. 남동생이 알려줬어, 또. 누나 저쪽으로 한번 더 가봐 하고.
일 년, 일 년 지난 거를 지금 먹네?
응,
일 년 전에 꺾은 거를.
응,
야, 이렇게 말려뒀다가.
응,
참 신기하다.
응.
오,
이렇게.
이야, 오.
응,
잘 볶아지고 있습니다요.
응.
음,
이것도 또 이제 살짝 찜질되면 이렇게 하고 마무리 또 하고.
음, 음,
나는 이게 왜 이렇게 맛있는지 봐. 이거 뽑아, 이거 봐, 뭐.
음, 음,
이 뽀얀 국물. 요거는 이제 들기름 좀 넣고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음. 어렸을 때 이거 진짜 많이 먹었어.
어, 난 이게 왜 이렇게 좋은지 몰라.
이거, 어. 어렸을 때는 내 기억에 어- 엄마가 이거 통으로 사다가 집에서 찢, 찢어서 하신 것 같아, 내 느낌에.
응. 아, 아, 그래요?
응. 손으로 찢어가지고 집에서.
음,
우린 다 찢어놓은 거 사, 사서 양양, 양양 사서 하는 거잖아, 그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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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난 미역줄거리를 내가 좋아하니까,
음. 장날 가기만 하면 사지, 당신은.
아, 떨어지면. <laughs>
오, 고비도 지금 이렇게 맛있게 지금 볶아지고 있네.
응, 그쵸? 이거 봐요.
음,
물이 이렇게 졸죠?
음,
요 물 쪼는 게, 이걸 다 이제 여기에 이제 다 침투시켜야 돼, 얘네한테.
음, 음.
어, 그래야 양념이 다 들어가야 얘네가 맛있어.
이야, 맛있겠다. 음, 음.
음, 이따 해드릴게요.
야, 뭐 드디어 이제 고비를 시식을 하는 거야?
음, 음, 음.
응? 아, 먹어봐. 맛을 보세요. 당신이 만든 거 직접.
음, 맛있어.
맛이 어떤가?
음, 맛있어.
응?
이거 맛있어.
미역줄기? 미역줄기 맛있지. 고비를 먹어보라고.
고비를
응, 맛이 어떤가?
고비 맛이겠지? 고비 맛이야.
고비 아니야.
이게 도라지 아니 고사리하고 달라.
응, 달라?
맛이 약간. 응, 약간 맛이 달라.
그러니까 고사리보다 더 맛있어? 아니면 고사리보다 더 맛있어?
난 맛있어. 응.
음, 이게 더 귀하고 비, 더 비싸잖아.
조금 우리 우리, 우리 여기서는 우리 지역에서는 양양에서는 이 고비가 많이 없으니까 더 비싸지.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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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더 귀하게 여기지. 음, 근데 맛있어. 당신도 한번 맛볼래요?
음.
응?
줘봐, 한번.
응, 응,
아, 맛있을까? 음, 고비. <laughs> 우리가 꺾어본 고비.
응,
일 년 전에 꺾은.
응.
음, 식감이 쫄깃쫄깃한데?
아, 그래요?
음, 맛있다.
맛있어?
음, 음, 야,
조금 좀, 좀 특이한 맛이 약간 특이한 맛이 떨떠름하다 할까? 무슨 고비의 응, 맛이 있어요.
아니야, 또, 또, 야, 약간, 아, 이 식감이 좋은데?
음, 그쵸, 맛있죠?
고사리하고는 틀린데? 씹히는 게,
응,
이거 봐. 고사리는 약간 살이 좀 물렁물렁하다면 이거는
응. 식감이 식감이 되게 좋- 맞아 맞아 쫄깃쫄깃해요.
쫄깃쫄깃, 음, 음, 쫄깃쫄깃한 느낌?
응, 더 쫄깃하고 식감이 좋아.
음, 음, 아, 그래서 고기를 먹는구나, 이런 맛으로.
음. 그래서 여보, 응?
와, 음, 이거
올해는 열심히 따라와요. 산에 올라올 때. <laughs> 아이고 아이고 하지 말고.
맛있다. 어,
<laughs> 아유, 잘 먹네.
음, 아, 맛있네, 진짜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죠?
응?
응, 그것도 내가 꺾어서 더 맛있어.
아, 희한하네.
어, 시원해?
양념, 양념도 잘해야 되겠다, 이거.
음, 음, 맛있게 드세요.
음, 음, 잘 먹겠습니다.
음, 네.
야, 맛있다.
음.
음, 계속 먹.